이명하면 뭐 삐소리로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귀가 먹먹하다던가 아니면 바람 소리가 난다던가 아니면 내 목소리가 울린다던가 이런 증상으로도 많이 내원을 하고 계십니다. 이 증상들은 실제로 삐소리보다는 대화나 이렇게 업무를 진행하심에 있어서 조금 더 불편하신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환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괴로워하시는 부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은 제가 병원에 직접 내원하시는 환자분들께 알려드리는 중요한 정보들을 많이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귀가 먹먹해지는 거에 대한 원인은 생각보다 좀 복합적인데요. 그 중에 가장 많은 원인 중에 하나는 이관 기능 장애입니다. 이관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코와 귀를 연결해주는 하나의 기관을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가 잘 열리고 닫히는 게 되지 않으면은 어, 귀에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관 기능 장애는 크게 이관이 잘 열리지 않는 이관 폐쇄증과 이관이 너무 잘 열리는 이관 개방증으로 나뉘게 됩니다. 이관 개방증은 이제 아이유 씨 때문에 많이 유명해졌는데요. 이관이 너무 잘 열려서 내 목소리가 막 울리는 거죠. 이게 좀 특별하게 나타나는 증상이고, 이관 폐쇄증은 이관이 너무 열리지 않아서 귀가 좀 꽉 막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 임상에서 환자분들이 오셨을 때, 어, 이 두 증상을 이렇게 명확하게 나눠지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오시면은 아, 이관의 기능이 좀 조절이 되지 않습니다. 이관 기능에 장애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관 기능 장애는 자가진단이 가능합니다. 자가진단 방법 중 하나로는 발살바 호흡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입을 다문 채 코를 막고 숨을 내쉬는 방식으로 귀의 공기압을 일시적으로 높여서 이관이 열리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정상적으로 이관이 기능을 하면 우리 숨을 쉴 때 양쪽 귀에서 뽕뽕 소리가 나게 되는데요. 하지만 한쪽 혹은 양쪽 귀에서 소리가 나지 않거나 막힌 느낌이 지속이 된다면 이관 기능 장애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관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데에는 구개긴장근이라는 근육과 삼 차 신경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구개긴장근은 삼 차 신경이라는 이제 신경이 조절을 하게 되는데요. 또 이 삼 차 신경은 턱과 아주 관련이 많습니다. 그래서 턱관절이 변형이 생기거나 뭔가 문제가 있으면은 삼 차 신경부터 뭔가 자극이 되고, 그럼 삼 차 신경이 다시 구개긴장근을 잘 움직이지 못하게 되면서 이관이 잘 열리지 않거나 아니면 너무 닫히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말해서 턱관절 문제로 이관이 제대로 열리고 닫히지 않으면 중이 내부의 압력이 불안정해지고 먹먹하거나 웅웅거리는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턱관절 교정 치료기나 여러 가지 턱관절에 관한 치료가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만약 턱관절 자체에 문제가 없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구개긴장근의 근육 자체의 질이 좀 떨어지고 탄력이 낮아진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삼 차 신경에 문제가 없어도 어, 이관이 잘 움직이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귀 먹먹함을 유발하는 또 다른 요인으로는 자율신경계 문제가 있습니다. 자율신경계는 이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우리 몸의 긴장과 이완을 조절하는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항진된 경우에는 호흡이 얕아지고 어, 숨 자체가 이제 들숨 위주의 호흡 패턴이 나타나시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목 주변에 호흡, 근육이 좀 많이 긴장을 하게 되면서 귀 주변에 림프 순환에 영향을 주게 되고 저주파성 난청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저주파성 난청은 귀 먹먹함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원인 중에 또 하나인데요. 신경계의 불균형이 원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네, 귀 먹먹함을 완화하기 위해서 가정에서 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턱관절 스트레칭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턱관절 스트레칭은 간단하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인데요. 입을 천천히 크게 벌린 후에 부드럽게 다물고 이를 여러 번 반복하면은 턱 근육이 이완되면서 삼 차 신경과 구개 긴장근의 부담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mewing 운동이라고 해서 지금 혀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혀를 입천장에 붙이는 운동입니다. 혀를 입천장에 붙이고 가만히 두는 이런 mewing 운동도 턱과 입 주변의 근육을 이완시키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네, 또한 측두골을 포함한 머리와 얼굴의 전체 근육 이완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네, 이렇게 턱관절과 구강 주변의 근육을 자주 움직여주는 것은 귀 먹먹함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한의원에서는 어떻게 치료를 할 수 있을까요? 저희 한의원에서는 턱관절 교정기와 침, 그리고 약침으로 턱관절과 이관 문제를 종합적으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약침 치료는 신경과 근육을 자극해서 이관의 움직임을 회복하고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자율신경계의 문제의 경우에는 한약 치료도 병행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약 치료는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된 경우에서 많이 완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고 신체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일본에서도 이관 개방증 치료에서는 한약 치료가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아주 많고, 특히 스트레스가 많고 기초 체력이 약해서 불면증과 같은 증상을 동반하는 환자분들은 한약 치료가 귀 먹먹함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귀 먹먹함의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귀 먹먹함은 이관과 자율신경계 그리고 턱관절의 불균형과 관련이 많은데요. 이 신호를 무시하게 되면 불편함이 더 커질 수 있고 또 다른 신체 부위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큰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저희 한의원에서는 귀 먹먹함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서 개개인의 상태에 맞춘 맞춤형 치료를 제공해 드립니다. 이관 기능 장애, 자율신경계 문제, 그리고 턱관절 불균형까지 종합적으로 접근해서 체계적인 치료법으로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랜 기간 귀가 먹먹하거나 아니면 이명으로 인해 고통받으신 분들께는 이러한 맞춤형 치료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귀 먹먹함 증상으로 일상생활이 불편하신다면 꼭 저희 한의원에서 진행하는 체계적인 진단과 치료를 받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귀 건강을 회복하는데 어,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귀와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